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의 유형준 대리.
안녕하세요. 김순겸 대리입니다.
오늘 매산시장은 제일 전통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특이점은 외국인 유동고객이 많아서 그 다문화가 공존하는 전통시장이라는 게 아주 특이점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뭐 잡화, 신발, 목회공이 다 모여 있어요. 이런 곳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설레는데요?
<laughs> 저희가 한 분을 예, 특별히 초청을 했어요.
<laughs> 그쵸? 그분은 저희의 특별 게스트 어렵게 모셨습니다. 이거 늘.
하나, 둘, 셋.
오!
수원시 지속가능 도시재단 김지은 주임입니다.
오!
오늘도 게임을 통해서 추가로 저희 피디님께서 돈을 더 주실 거예요.
네. 음.
아, 악어 게임.
아, 아, 저 이거 쫄보라 되게 무서워하는데. 아. 자.
먼저 하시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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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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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 다시! 자, 다시 두 분이서. 아니, 정말 마치 짠 것처럼 게스트를 위한. 역시.
제가 양보를 해드린 겁니다. 네. 네, 한번 가보도록 하실까요?
네. Go go! Go go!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과일을 사러 왔어요, 사장님.
예, 아,
저희를, 저희하고 딱 어울리는 과일을 하나씩 이렇게 좀 추천해 주시면은.
아,
맨 처음에 우리 유영진 대리님.
제일 비싼 샤인.
야,
와.
당도도 높고 영양도 만점이고 또 더군다나 영진에서 산 하면 더 좋아.
어머, 어머.
저렴해잖아. <laughs> 그리고 만약에 이상 있을 적에는 다 바꿔줘요. 진짜로 다 바꿔줘.
오,
과일을
와.
그래야 돼.
에이에스를 해주시.
과일까지 에이에스.
그래서 삼십일 년 됐지.
아하, 진짜 오래됐.
삼십일 년 됐어.
역시. 아니, 그럼 이제 저희 김지은 주임은.
또 언니. 황도 요새 얘는 지금 엄청 맛있어. 그러니까 지금 제일 이쁘잖아.
어머.
엄청 맛있어.
어머.
아우, 제일, 제일 예쁜.
제일 예쁜.
예쁘다, 어울린다.
들으셨어요? 제일 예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언니는 자두 중에
사실 저는 오!
자두.
제일 왕, 고무상.
오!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어, 진짜요?
더 좋은 건 없대.
자두.
딱 맞게 다.
자...
저 닮은 예쁜 자두 잘 먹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향이!
음!
저도 팔천 원짜리.
어, 마스크를 막 뚫고 와요.
어, 그러게요.
막 향이.
어?
형, 형, 아니.
아유, 너무.
됐어. 아예 너무 밑지는 거 맞아.
어머!
아유.
여러분, 이렇게 인심이 좋습니다.
근데 있잖아.
아유, 아유, 아유.
기분.
아니, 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산시장 파이팅!
화이팅!
저희 다음 갈 곳은 어디죠?
아주 맛있는 곳을 준비했습니다.
어디요?
도착했습니다. <laughs> 짜란! 짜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빵 냄새가 마스크를 뚫고 들어와요.
어.
너무 좋다.
대리님 어떤 빵 좋아하세요? 신정 대리님.
저는, 저는 지금 제 앞에 있습니다.
아,
저는 요거.
햄버거?
햄버거.
이게 저는 진짜 이게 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햄버거. 네, 이거 빵집에 왕.
빵집의 예, 주인공, 왕!
왕.
왕!
어, 그래요?
<laughs> 유병준 대리님은요?
전 이거.
전 바나나 마스테라.
어?
네?
이건 좀 특이한데요?
이거는 나, 이거 안 먹어본 것 같아.
저 먹고 싶어서 골랐어요.
아, 안 먹어봐서.
<laughs> 안
안
어, 바나나.
먹어봐서.
먹어봐서. 안 먹어봐서.
네.
저는 고로케. 고로케. <laughs>
닮았어. 귀여워.
그렇게 그렇게 또 그
튀겨진 거 안에 들어있는 속살.
저희 겉 뭐였지 그게?
겉바속촉.
겉바속촉.
겉바속촉. 아, 그쵸?
겉바속촉.
겉바속촉.
집게, 집게.
네, 집게가 여기 있다.
집게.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다 같이 담을까요, 그러면?
그럴까요? 네.
아이고.
샌드위치 이거까지.
그럼 요거는 누가 계산하나요?
아.
가격을 진 사람이 계산하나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할까? 막판 게임?
어?
중간 게임?
그러시죠.
자,
그러시죠.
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laughs> 갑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그러면은 제가 flex 하겠습니다.
아, 매일 아침 새벽마다 나오셔서 계속 빵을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날 그날.
예.
아니, 그럼 저희 이렇게 flex 했는데 총 얼마, 얼마죠?
지금 만 육천삼백 원.
아, 진짜요?
예.
만 육천삼백 원이요?
예.
그거밖에 안 돼요?
와, 사장님 진짜 자선 사업 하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예, 아니에요. 예.
이걸로 이틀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와, 어!
아유, 아유, 무거워. 아유, 무거워.
<laughs> 네.
제가 쌀국수 맛집이 있대요, 매산시장에.
어.
와, 여기
어디 가볼까요? 쌀국수집으로?
아, 가시죠.
너무 웃겨.
국수 한 잔 먹고 가세요.
아, 아니 아니
아, 괜찮아요.
네.
가야 돼요.
괜찮아요.
이게 뭐예요?
탱자.
아, 탱자!
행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 너무 맛있어요. 힘이 나요, 힘이 나.
아이, 고맙습니다.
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하늘은 푸르고, 하늘 좀 봐요, 하늘 좀.
아, 눈부셔.
어? <laughs> 이렇게 안 받아주네. <laughs> 어? 아, 여기.
아, 여기에요. 짜란! 베트남 쌀국수 전문점.
와. 아니, 딱 봐도 저, 그 현지인이 운영하는 맛집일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소독을 하고.
먹기 전에.
자, 네.
코코넛이 나왔습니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처음부터 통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거 뭔가 반대가 된 느낌인데?
근데 이거 어차피
아.
아, 나 이거 진짜 이런 거 못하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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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네, 쌀국수. 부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와, 반새우가 나왔네요.
우와. 아하.
상추,
네.
음.
이거 왜 먹는 거네.
어, 아, 고수.
고수, 조금 야채 베트남.
아.
아, 이게 향이 되게 세던데, 지금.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약간 한 입만 찍는 것 같은.
한 입만!
<laughs>
<laughs> 음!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월남쌈! <laughs> 월남쌈이 나왔습니다.
두리안도 나왔습니다. 두리안! <laughs>
자, 한번 마셔보시죠.
시음부터 해보세요.
네.
아, 저 너무 무서운 게 제가 들었는데 이거를 먹으면 하루 종일 그 사람 곁에는 가지 않는다고. <laughs>
그렇게 맛이 이상하진 않을 텐데 맛있는데?
음!
맛있어요.
근데 두리안 냄새보다는 정말 그 냄새는 아예 없어요.
달, 네.
그 역한 냄새는, 역한 냄새는 아예 없어요.
달달한 맛. 네.
그쵸? 내가 무슨 말, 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아, 맛있는데?
이거라도 짠 하시죠.
어, 네. 네.
네. 아, 이렇게 그냥, 그냥, 그냥 한 잔 짠, 짠.
<laughs>
음.
안에 고기도 너무 맛있고.
음, 새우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진짜?
음.
음.
새우 진짜 커요.
아, 너무 맛있네.
음. 마셔보겠습니다.
어때요?
취한다.
음!
아, 요게 진짜 그 신선하지 못한 코코넛은 좀 맛이 비린맛 난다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너무 신선해.
음. 아, 코코넛, 코코넛 전문가.
지금 막, 막 따왔어. 막 따왔어, 따왔어.
<laughs> 누가, 누가 따왔죠? 여기? <laughs>
여러분, 잘 드셨나요?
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 너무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네, 김지은 주님이 사주, 사주셔갖고, 아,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유.
아!
밥배 따로 빵배 따로 있잖아요. 빵배 따로.
빵배 따로?
여기 또 매산시장에 유명한 꽈배기집이 있어서.
<laughs>
<laughs>
그러면 가시죠. 고고!
아, 여기입니다, 바로.
여긴가요? 오!
꽈배기 종류?
안녕하세요.
어떻게, 뭐, 꽈배기 좋아하세요? 다?
아, 좋아하죠.
아유, 없어서 못 먹죠.
근데 여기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 일반 꽈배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많은데? 종류가?
네.
요거는 이제 담백한 말, 옛날 맛.
아,
아.
요거는 이제 우유 맛.
아,
요거는 이제 흑미하고 그런 게 들어간 거지.
흑미, 고구마.
아.
흑미 고구마 꽈배기.
아.
어, 그러면 하나씩 다 담아주세요. 네 개 해갖고, 꽈배기를 제가 해서
어.
아,
밥을 얻어 먹었으니.
야. 와. 아니, 근데 크기가 엄청나네요.
진짜 크다.
응.
아,
우유 꽈배기 맛있을 것 같아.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매산시장을 한 바퀴 싹 돌아봤는데 잡화부터 시작해서 아까 처음 인트로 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수산물, 농산물 정말 많은 것들이 모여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아, 저희가 오늘 완전 flex를 했는데 잔돈이 얼마 남았나 한번 볼까요?
저는 삼만 삼천 원이 남았어요.
전 삼천 원.
저는 이만 삼천 원.
근데 저희는 돈이 많이 남아가지고 아, 지금 빵도 이만큼 사고 과일에다가 지금 꽈배기도 이렇게 샀는데 그래도 돈이 되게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진짜 이만큼. 제가 저렴하게, 하지만 품질과 양과 질은 저렴하지 않은.
네, 수원에 있는 매산시장 상인분들, 저희 오늘 코로나도 있고 태풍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힘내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매산시장 하면은 화이팅 한 번만 같이 해주세요.
그럴까요?
네, 매산시장 화이팅!
화이팅! 후!